난잡토론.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잡토론의 김보윤.
김규리입니다.
규리씨, 무슨 안 좋은 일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고민이 있는데 너무 사소한 거라 누구한테 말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음, 난잡토론에 사연 신청하면 되죠. 아무리 사소한 고민이라도 명쾌하게 결정해주던데요.
난잡 토론!
난잡토론.
오늘도 많은 고민들이 모여 있는데요. 그럼 이제 난잡토론 시작해 볼까요?
고고싱!
펼쳐진 하늘과 기쁨의 새들과 세상을 비추는 눈부신 태양과
첫 번째 사연입니다. 오늘이 우리 학교 축제잖아요. 그래서 좀 늦게까지 놀려고 하는데 좀 놀다 보면 금방 막차가 끊기거든요. 아예 밤새고 첫차 타고 집에 갈까요? 아니면 비싸더라도 택시 타고 집에 갈까요?
바람 바다와 그대를 기다린 많은 사람 하나가 되어 축제가 펼쳐.
도대체 사연자분 집이 어디시길래 택시 탈 고민을 하시는 걸까요?
만약에 집까지 이십 분 걸리면 택시를 탈 것 같긴 해요.
어? 왜요?
음, 첫차 기다리면서 어디라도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돈을 쓸 바에 차라리 택시를 타고 집에 가서 편하게 잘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이십 분 정도라면 택시를 탈 것 같아요. 그런데 보통 통학로들은 삼십 분 이상이 다수이지 않은가요?
아, 그렇긴 하죠.
그러면 저는 첫 차가 올 때까지 기다릴 것 같아요. 택시비가 우선 비싸기도 하고 친구들하고 술 먹다 보면 시간이 꽤 빨리 가더라고요. 사실 택시를 타는 게 <laughs> 조금 무섭기도 해서.
음, 맞아요. 요즘 세상이 많이 흉흉해서. 아, 아니면 제일 좋은 방법이 하나 있긴 하죠.
뭔데요?
바로 자취하는 친구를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제일 좋은 방법이네요. 안전하고 돈도 덜 쓰고.
그럼 바로 결정해 드릴까요, 규리 씨?
아, 그럼 친구네서 자는 건가요?
뭐 만약에 근처에 자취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네서 자는 게 최고의 방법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첫 차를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긴, 긴 밤 지새우며 오랜 시간을 보냈었지. 내가 그리던 그날을 위해 내 모든 걸 바쳐 For my lovely day 꿈꾸며 달려온 거야. 힘들 때도 있었죠. 어, 포기하고도 싶었지만 그럴 때마다 날 위로해주는 커피 한 잔에 담배 한 모금. 아, 졸려 이씨. 하루가 너무 모자라 또 잠이 모자라 청춘은 없지만 그래도 너와 난 늘 함께 있으니 언제나 우린 웃었잖아. Everybody let's all night. 더 높은 곳을 향해서 oh, 더 많은 밤을 새보자. 우리에게 이 밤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두 번째 고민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제 땀이 막 나기 시작했잖아요. 긴 머리를 가지고 있어서 아침에 준비를 할 때마다 머리를 묶을지 말지 고민입니다. 풀을 치고 나가면 너무 더운데 막상 머리를 묶자니 스타일에 있어서 조금 불만족하게 돼요. 어떻게 할까요? 더우니까 그냥 묶고 다닐까요? 아니면 풀고 다닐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 안 묶어요.
응? 왜요?
글쎄요. 뭐 딱히 안 묶어 버릇했더니 안 묶어도 그렇게 덥진 않던데요?
아, 사실 저는 머리가 단발이라서 그 차이를 모르긴 해요.
<laughs> 그렇겠네요.
그런데 제가 긴 머리를 가지고 있었으면 묶을 것 같네요.
아, 왜요?
원래 목 부분이 더우면 더위를 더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추울 때도 그렇고, 그래서 사연자분이 더위를 더 많이 타시면 묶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민하시는 이유가 또 스타일 같은 부분이니까.
음, 그렇죠. 근데 머리 묶는 거에서는 얼굴형도 굉장히 신경 쓰이지 않나요? 얼굴형에 컴플렉스가 있으신 분들은 머리를 묶고 약간 개방? 음, 개방하는 부분에 민감하실 것 같아요.
에이, 하고 여러분들은 모두 그대로도 예쁜걸요?
아, 그렇네요. 그대로도 예쁘죠? 그대로도 예뻐.
아, 보윤 씨, 아직 가요제의 여운이 가시지 않았나 봐요.
티 많이 났나요?
네, 아주 많이 났습니다. 그건 그렇고요. 본론으로 돌아가야죠, 보윤 씨.
네. 그럼 이쯤에서 결정을 해볼까요?
날씨가 너무 더울 땐 머리를 묶어서 더위를 이겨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할 때 말고 잠잘 때 말고 길거리 어디서든 머리 묶어줘. 버스 정류장 또 지하철 내가 보이는 어디에서든 응? 묶은 머리 여자 중에 제일 예쁜 여자. 이 길거리에 많은 여자들 있지만 다 별로.
Yeah, 이백삼십오 사이즈 굽 없는 신발, 회색깔 짧은 바지나 무릎 정도의 치마, 지하철 버스에서 늘 이어폰을 낀 그 묶은 머리 소녀. Yes be my girl. 너 어디 사는데? 우리 동네 근처면 좋겠는데. 크리스피나 따뜻한 캐모마일 차도 좋은지 난 너무 궁금해. 이런 요즘은 바쁜지 몇 달째 못 봤지. 이런 난 아직 네 얼굴이 생생해서 그 버스터미널에서 삼천 한 번쯤은 기다렸었지. 널 두고 간 내 미소와 향기가 남아서 못 잊겠어. 내 작업실의 건반 집 가는 길에 생각나면 보러 와. 더 이상 싫거든 나 혼자 찍는 영화.
묶은 머리 여자 중에 제일 예쁜 여자. 이 길거리에 많은 여자들 있지만 다 별로. 어디서 넌 묶은 머리 여자. 에이, 멀리 가지 말고 내게 와. 편하게 머리를 묶고서.
Yo, 아침에 우유 한 잔, 점심에 패스트푸드, 지하철 한 칸에 푹 덮어쓴 훗, 별일 없이 먹고 살기, 하루하루 꿈꾸는 칠 점 팔 기. 영혼은 점점 말라져가, 표정은 무덤덤 굳어져가. 순간 눈이 마주친 머리 묶은 여자, 나를 계속해서 이상하게 쳐다봐. What? 자세를 고치지 지하철 스웩, 머리 어깨 무릎 팔 하나 둘 셋, 혹시 알지도 몰라.
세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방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무슨 색으로 사야 할지 너무 고민이에요. 저는 무난하게 아무 옷에나 어울릴 수 있는 검정색 가방이 많은데요. 이번엔 좀 다른 색을 사보자 생각하고 버건디를 사자니 옷이랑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검정색을 사자니 이미 너무 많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검정? 아니면 버건디?
음, 저라면 버건디색으로 살 것 같습니다.
아, 왜죠?
아, 사실 제가 버건디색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검정색 이미 많다고 하셨는데 그럼 색다르게 버건디색 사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그렇게 튀는 색이 아닌 것 같아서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 그렇네요. 저도 버건디 색 살 것 같아요.
어? 보윤 씨는 왜죠?
이미 검정색 가방이 많다고 하셨잖아요. 제가 볼 때 사연자분이 검정색에 갇혀 있어요.
아, 갇혀 있다고요?
네.
재밌는 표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조금 색다른 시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버건디색이 다른 옷하고 어울리지 않을 거라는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죠, 규리 씨?
맞습니다. 그럼 결정해 드릴게요. 버건디색으로 사세요.
Three, four. 며칠 남지 않아서 선물을 샀네. 긴 여행이라 돈도 얼마 없었지만 쇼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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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뜨그뜨그득득 선생님을 위해 노래하는 그릇을 샀네. 우리 엄마한테는 이쁜 방석을, 우리 아버지를 위해서는 양주 한 병을, 동네 친구 놈들을 위해서는 립 오십이 히말라야 간장약이네. 숙취에 그리 좋다네. 쇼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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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뜨그뜨그득득 새로 엄마가 되는 누나한테 이쁜 애기 옷을, 이미 엄마였던 누나한테도 이쁜 애기 옷을, 나중에 커서 나도 아기 낳으면 그건 모두 다 우라가 올 테니 아주 훌륭한 아이디어네. 전부 우리 애기 옷이네. 쇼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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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뜨그뜨그 답답 뜨그뜨 답 뜨그뜨그 답 뜨 뜨뜨뜨뜨 뜨그뜨그 뜨그 답 뜨그뜨그 답 뜨 뜨뜨뜨 따다가 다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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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답 뜨 데이데이데이데이 두답 두답.
오늘도 어김없이 어디다 고민이라고 말도 못할 사소한 고민들 결정해드렸습니다.
네, 아무리 사소한 고민이어도 고민은 혼자 잘 해결되지 않는 법이거든요. 그동안 사소한 고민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오늘 난잡토론 마지막 시간이에요. 재미있는 고민들이 매주 저희를 즐겁게 해주었어요.
맞습니다. 그럼 오늘 고민 총 정리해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오늘의 고민 총정리! 막차가 끊겼을 땐 친구 집에서 주무시고, 더울 땐 머리를 묶어주시고, 가방 쇼핑에는 다양한 시도를 해보세요.
그래도 우리 일상에서 계속 토론해보아요.
난잡하게.
난잡하게.
난잡 토론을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현경, 조예은, 기술 전혜선, 진행의 김규리, 김규리, 김보윤이었습니다.